짠! 야끼니꾸 식당을 왔고요. 예약을 거쳐서 도착을 했어요. 요거는 세트 메뉴인데 어, 미역국이랑 밥을 주문을 했고, 야키니쿠는 진짜 일본 여행하면서 무조건 빠질 수 없는 코스죠. 꼭 먹어야 됩니다. 고독한 미식 가보면 고로상이 하얀 쌀밥에 고기 싹 얹어가지고 엄청 맛있게 드시잖아요. 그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간장 소스 묻힌 다음에 밥을 싹 올려갖고는 음, 완전 쫀쫀하네 고기가. 음? 이거지. 이거 먹으려고 여행 오는 거죠.
약간 그 경박스러운 미식가 아니야, 이거.
레몬즙을 살짝 뿌린 다음에 잘 먹겠습니다. 이거 먹어봐야 돼. 레몬즙 뿌려서 간장이랑. 대마도에서 먹는 미역국은 이렇습니다. 미역만 들어있어요. 근데 깨가 들어있네요. 진짜 깔끔한 미역국. 이게 곱창이죠.
음.
하나도 안 질겨. 딱 넣자마자 그냥 녹아버려. 짜잔! 이 고추장을 좀 덜어가지고 구운 야채를 고추장에 딱 찍어가지고 음, 음, 음.
과음하는 거 아니야? 이거 내가 봤을 때 너무 많이 먹었는데?
이 맛에 비료를 먹는구나.
음.
나 진짜 술 이제 잘하는 여자가 될 거야. 아, 음. 맛있다. 음. 야, 진짜 맛있는 거야. 비루, 와, 비루, 진짜 공부합시다. 위에 간단한 주문 하나도 제대로 못해가지고 이렇게 비루, 비루, 비루 너무 비루하게 <laughs> 이렇게 하는데, 아, 다음에 너무 비루하고 좀 수치스럽긴 한데 마음이 아프네. 아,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과 사랑을 위하여. 어, 너무 좋아요. 어, 누가, 누가 이런 얘기하지? 어, 너무 좋아요. 아, 제가 언제 뵙고 나와요? 이거 계속 거품만 들어오는데 맞아요? <laughs> 어, 저 정말 취할 것 같아서. 아, 일단, 아, 일단 고기를 좀 넣어가지고.
안 돼, 안 돼.
야, 아, 진짜 오늘 너무 기분 좋다. 와, 오.